대학 때 배운 내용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채용 연계되는 교육도 아니잖아. 차라리 빨리 취업 준비하는 게 낫지.
코딩 테스트는 알고리즘 인강 듣는 게 낫지 않아?
개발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변한 적은 없지만 늘 제가 가진 실력에 대해선 스스로도 좀 의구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취업이 된다 해도 잘 해낼 자신이 사실 없었습니다. 그래서 취업을 위해 쓰던 자기소개서를 모두 접고 싸피에 지원했었어요.
개발을 좋아한다곤 하지만 날 뭘로 증명하지? 고민이 되게 많았습니다. 일 년을 다시 교육에 투자하는 게 맞을까? 하는 고민도 있었지만 텅 비어있던 제 포트폴리오에 삼성전자가 인증한 수상 이력과 사 차 산업 관련 프로젝트, 그리고 삼성전자 오픈소스 참가 경험까지 채워진 걸 보면 정말 지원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대학교 때 알고리즘 동아리 활동을 해서 코딩은 자신이 있었지만 제가 프로젝트 경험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학교에서나 친구들과 해보는 프로젝트론 한계가 있다고 느끼던 중 싸피에서는 현업과 유사한 프로젝트를 경험할 기회가 많다는 것을 알고 지원을 했습니다. 제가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지금도 싸피에서의 경험이 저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전공자면 싸피 교육이 크게 메리트 없을 거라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럼에도 저는 싸피에는 대학 강의에서 경험할 수 없는 기회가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희끼리 프로젝트를 한다 해도 사 차 산업 관련 프로젝트는 제대로 해보기 힘든 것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싸피에는 각 분야별 전문가의 멘토링을 통해 실무에서 쓰이는 기술이나 트렌드 등을 알 수 있고 멘토분들이 직접 저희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방향성을 같이 검토해 주시기도 합니다.
싸피에 자리 잡혀 있는 좋은 문화가 바로 공유 문화인데요. 동기들끼리 감정적인 응원과 위로는 물론 채용, 공모전, 소스코드와 같은 아주 유용한 고급 정보들이 정말 매일매일 공유되어 올라왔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인 요즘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싸피에 알고리즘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커리큘럼이 따로 있다는 것이 정말 좋았어요. 부족한 부분은 보충 수업도 들을 수 있었고 늘 교수님들이나 동기들에게 질문할 수도 있으니 정말 그 기간에는 될 때까지 들고 판다는 각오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코딩 테스트 합격 확률이 높아졌어요.
최근에 참여한 삼성전자 오픈소스 멘토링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삼성전자 제품에 탑재될 소프트웨어를 기획부터 개발까지 모두 진행해야 하는 프로젝트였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는데 팀원 모두가 상당히 놀랐어요. 싸피가 아니었다면 상상이나 했을까요? 심지어 삼성전자 연구원분들과 매주 미팅을 하면서 기업의 개발 문화를 배우고 삼성전자 프로젝트에 이름을 남긴 건 정말 의미 있는 경험이었어요.
어, 저는 일 학기 관통 프로젝트가 기억납니다. 코딩과 알고리즘 이론을 바로 프로젝트에 적용하게끔 진행되는데요. 이게 너무 재밌어서 새벽까지도 코딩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수업 때 배운 기술도 사용했지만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해보고 싶던 기술도 접목해서 새로운 기능도 만들 수 있어서 열정을 불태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웹캠뿐만 아니라 이 학기 때는 코딩 프로그램을 돌리기 위해 고사양 컴퓨터가 필요한데 교육생 전원에게 노트북을 다 지급해줬어요. 무엇보다 현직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지라나 GitLab을 통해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게 정말 큰 혜택이었어요. 덕분에 기업에서 쓰는 개발 툴을 능숙하게 사용하게 됐죠. 그리고 사 차 산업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브이알 기기나 아이오티 장비를 제공해주니 학부 때보다 경험할 수 있는 프로젝트의 수준이 올라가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싸피에서의 경험을 통해 새로운 무기를 장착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대부분 기업들에서 아이티 업무를 대면으로만 진행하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다양한 툴을 활용해서 진행해보는 비대면 프로젝트 활동 경험이 또 저를 기업에 어필하게 해주는 요소가 됐던 것 같아요. 아마 입사 후에 동기들 중에 제가 지라나 Git 같은 협업 툴을 제일 능숙하게 쓰는 신입일 것 같습니다.
싸피에서의 취업 준비는 출발해서 이미 앞섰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싸피에는 저희만을 위한 전문 취업 컨설턴트 분들이 따로 계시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는 취업 준비 시기에 받아보고 싶었던 유료 컨설팅이나 자소서 첨삭을 제가 원하면 언제든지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싸피 전형이 따로 있거나 서류 전형 면제 혜택을 주는 기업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대기업이나 우량기업들이 저희들만 모아놓고 회사 설명회를 진행하기도 하고 채용 박람회 기간에는 따로 직접 인사 담당자와 상담할 기회도 가질 수 있습니다. 싸피를 안 했다면 몰랐을 좋은 기업들도 많이 알게 됐어요. 그리고 수료하고 나서 동일한 취업 지원 서비스가 일 년간 보장이 된다고 하던데 이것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싸피가 제 삶을 바꿔놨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단시간에 엄청난 성장을 했어요. 하고 싶은 것은 많고 가진 실력은 부족해 당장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는데 이제 대부분의 고민은 해결됐습니다.
매일 성장하는 자신의 모습이 궁금하다면 싸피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싸피를 하고 가장 달라진 점은 제 삶의 주도권을 바로 제가 가져왔다는 점이에요. 제가 뭘 하고 싶은지, 그걸 위해 어떻게 하면 되는지 목표와 방법을 모두 싸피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취업 준비에 휩쓸리기만 했다면 오지 않았을 변화인 것 같아요. 나의 삶의 주도권을 내가 쥐고 싶나요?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싸피에 도전하세요!
장거리 레이스에서 중요한 것은 한 발 먼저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엔진을 장착하고 출발하는지라고 합니다. 꿈을 향해 달려가는 저의 레이스에서 싸피는 강력한 엔진이 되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지금 일하고 있는 곳에도 올 수 있었습니다. 싸피에서 함께 스터디를 했던 든든한 친구들하고 지금은 카카오에 모여서 스터디를 하고 있습니다. 평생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동료들을 만난 것이죠. 여러분도 싸피를 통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보면 싸피에서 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알고 보면 싸피 덕에 저는 이전보다 유리한 위치에서 취업시장에 설 수 있었습니다.
알고 보면 싸피를 통해 저의 코딩 테스트 합격률이 확연하게 높아졌습니다.
싸피에서의 새로운 도전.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지금 싸피에 도전하세요.
지금 싸피에 도전하세요.